새로운 입주자 정현규님은 <laughs> 내일 데이트 상대를 지금 지목해주세요. 단 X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.
공, 이렇게 공개적으로 데이트 신청?
그니까.
문자 있지 않아요? 번호?
그냥 지목인가? 그냥? 야.
공개적으로 지목하는 건가 봐.
맞아, 맞아. 이거 뭐.
여기서 지목이야.
지목이라고 해서.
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?
지금?
아니 아니 우리 여기 앉아서 먹을래?
어 근데 조심.
지목하니까 집중해야 되나?
아, 바, 할, 지금 할 수 있어요?
지금 지금 할 거야?
할 수 있어요?
좀 이따 해도 돼요?
네.
응.
그 하고 싶을 때 이제 손 딱 들고
시간을 좀 드리자.
네.
<laughs> 하실 필요는 없고 얘기해 주세요.
네. 저 지목해도 될까요?
어? 어?
우와 멋있다.
네. 우와!
멋있어요.
이렇게 이렇게.
이름 다 알아?
아 민망하겠다. 근데 대면으로
그러니까
이름 몰라도 그냥.
네.
음, 그분 이름 그 딱 기억나는데 해은 누나.
아
아 너무 기분 좋아. 어떡해. 왜 나 왜
뭔가 왠지 누나를 만나고 싶을
그래.
해은 누나.
규민이 형 표정.
너 뭐 아무 아무 생각 없잖아.
아니 뭐 좋아. 데이트 잘하고 오세요.
나 울어도 돼?
데이트 잘하고 오세요.
기뻐서?
내일 봬요 누나. 내일 봬요 누나. 해은 누나 얼굴이 인상 바뀌었어요. 그냥 딱 귀에 와닿았어요. 해은 누나 이름이랑 해은 누나가. 사실 처음부터 해은 누나를 지목하고 싶었는데 너무 긴장해서 이름이 맞는지 모르는지 몰라서 제가 물어봤었었고.
여기서 지목이야.
지금?
그리고 또 바로 제가 말하기에는 좀 그랬던 분위기여서 기다렸었어요. 좀 타이밍을. 근데 처음부터 해은 누나 하려고 했었어요.
네, 아 좋습니다. 네, 꼭 누르시면 받아보시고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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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래도 스크래치가 좀 덜 났거나, 네, 한번 잘라볼게요. 네.
표정에서 힘쓰는 게 다 드러나네.
어렵진 않고 더우시면 네.
네, 좀 더워가지고.
어, 가지고 못
더워. 땀을 많이, 더위를 많이 타서.
네.
아, 보통이 아닌 것 같아.
어, 진짜 보통이 아닌 녀석이
오빠 유행어가 생각났어요.
그 약간
보통이.
어, 보통 녀석이 아니야.
녀석이 아니구만.
이 둘의 그림 자체가 약간 너무 자연스러운 게 현규 씨가 동생처럼 안 보여.
그리고 눈빛이 약간 누, 누나 바라보는 눈보다 약간 여자 바라보듯이 바라봐주니까 좀 덜 연하 느낌이 나는 것 같아.
어, 음.
정말 이 한 사람한테만 직진할 것 같은 그 느낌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.
음.
아까 얘기했잖아. 나언 씨도 얘기했잖아요. 그냥
자기가 좋아하면.
어.
자기 좋아하면 무조건
어, 맞아. 완전 직진이라고.
음.
내 쪽으로인데 내 쪽으로 상관없다.
맞아 맞아.
땀을 많이 더위를 많이 타서.
자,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 그래서 네, 네, 네 맞습니다.
한 번에 됐어?
완전 예뻐.
네, 할 수 있으니까.
잘했네.
그치, 완전 매끄럽지.
어.
굉장히 잘하십니다.
일부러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.
오!
와, 이게 뭔데? 와, 이게 뭔데 소름이야. 와, 대박. 와.
모두가 한마음이다 정말.
이 순간에 오는구나.
너무 감동이다. 와.
야, 이 순간에 오는구나.
진짜 모두가 우리 모두가 바랬던.
아니, 규민 씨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.
바뀌어도 돼요.
어, 그러니까 규민 씨님 다른 사람한테 마음이 갔고 해은 씨가 이제 계속 규민 씨를 바라보면 해은 씨만 상처를 받으니까 이게 진짜 그 규민 씨 그 상관없이 해은 씨가
맞아요. 음.
그럼.
행복했으면 좋겠으니까 자꾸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어, 우리는, 우리는 네.
저렇게 다른 사람이랑 우리는 누구든 다 데이트를 해보길 원하잖아. 어, 그 마음인 거지 진짜.
음. 진작 이렇게 됐었어야
어.
그러니까.
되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.
팔.
오.
응.
사진 찍자.
어, 머리 개판이잖아.
아니, 너무 예뻐.
아, 너무 잘 어울려.
잘 어울려, 잘 어울려.
야, 잘 어울린다.
비주얼 거의 진짜 탑이야.
잘 어울려요.
왜 이렇게 잘 어울려?
이대로 만나요, 제발.
지금 셀카 하나만 찍었는데 왜 우리 다 웅성웅성거리는 거야?
너무 잘 어울린다.
딱 배 흔들려가지고 막 딱 잡아주고 이랬으면 좋겠다.
허리 막 잡아주고.
괜찮아요? 잠깐만 오 초 멈춰 있어요.
너 손 진짜 따뜻하다?
어.
나 먼저 봐, 나 진짜 따뜻해.
나 손 따뜻하잖아.
아이고야.
좋네요.
보기 좋네요, 정말.
그러니까요.
따뜻, 손이 따뜻한 사람 좋아한다 그랬는데. 어, 계속.
맞아, 맞아.
너 손 진짜 따뜻하다?
어.
나 먼저 봐, 나 진짜 따뜻해.
나 손 따뜻하잖아.
<laughs> 되게 자연스럽게 이제 뭐 누나는 수족냉증이 있고 추위를 많이 타고 저는 열이 많고 손이 따뜻하니까 그냥 평범하게 이제 데이트하는 사람끼리 그냥 손 잡은 거죠. 설레기도 했고 여기서 이렇게 손을 잡다니. 조심해. 엄청 떨려.
왜?
떨려.
왜?
배가 떨린다고.
아.
마음이 떨린다는 줄 알았어?
아.
야. 어.
오, 이런 장난도 할 줄 알아.
누나 마음들 흔들 줄 아네. 아, 표현 잘한다 근데 진짜.
그러니까.
애교가 많은데?
맞아 맞아. 이건 진짜 애교야.
어, 애교가 많아.
이건 애교야.
아, 나 한번 현규 씨한테 휘둘리고 싶어.
어.
배가 떨린다고.
아.
마음이 떨린다는 줄 알았어?
좀 더 낚시로 친밀해지기도 했고 저 전날에는 너무 많이 울고 힘들었어서 어, 현규랑 낚시하는 그 시간이 진짜 소중했어요. 현규도 너무 위로를 많이 해주고 진짜 치유가 되는 느낌이었어요. 규민이 생각이 잘 안 났어요. 그때는 그냥 너무 행복했고 고마웠어요.
언니. 언니 괜찮아? 숙취 없어?
야, 나 왜, 나 언제 들어왔는지 기억나?
언니 어제 기억 안 나?
나 어제 어떻게 들어왔어?
나는 헝, 헝거 게임이라는 줄 알았거든, 계속. 그래서 현규잖아.
왜?
그래서 헝거야, 헝거야.
아.
<laughs> 입이 없어, 입이 없어. 헝거야, 나는 그러아이.
아, 미쳐! 성현 미쳐!
언니. 헝거야. 아니, 내가 너무 손이 <laughs> 시려워서 막 이러면서 잤어.
언니, 혹시 현규 손 따뜻해? 진짜 따뜻해.
언니, 근데 언니 좋아, 좋지?
현규가?
아니, 언니가 현규.
나 현규 좋아.
그럼 어제 술 먹고.
아니, 내가 또 솔직히 왜?
그래서 이제 모두가 알게 됐어. 사람 다 했는데 일단 언니는 계속 헝거밖에 안 잡고.
헝거가
뭐지? 헝거 게임밖에 안 하고. 그래서 언니가 헝거 게임을 하는 거야.
아, 아.
그래서 언니, 언니는 그래서 헝거가 좋아? 언니 근데 너무 좋아하더라? 근데 손 잡는 거 보니까 좀 당, 좀 내가 놀래긴 했거든 처음에. 나는 나갔다 왔는데 손을 이렇게 딱 잡고 있는 거야.
아.
근데 내가 헉, 뭐지? 벌써 저렇게.
아 진짜 놀라워. 진짜 짜증나.
그래서 놀라긴 했는데 음, 그럴 수 있지 이러고.
어, 아. 아. 아니, 손을 왜 계속, 아, 손 잡은 거 진짜 손 시려워서.
어, 어 언니 언니 언니.
손 시려웠어.
언니 괜히 말했다. 언니 괜히 스트레스 받겠다.
걔 진짜 손 따뜻하고 응. 진짜 뜨거운 거 알지?
어. 어 이거 우리끼리만 얘기해.
아니 나는 진짜 맨날 손 시려운데 걔 진짜 손 따뜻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잡았어. 아 나 진짜 미쳤나 봐.
귀여워하던 거.
아 나 못 보겠어.
왜냐면 내가 어제도 물어봤거든 좋냐고.
어제 밤에?
응.
아 나 못 보겠어 진짜. 쪽팔린다 진짜.
아, 나 진짜 현규가 정 떨어졌겠다.
언니 근데 걔 말했잖아. 그런 걸로 정 떨어져 하는 스타일.
아니 그래도 근데 나 원래 좋아하면 티나. 티내.
티네?
네. 내가 네. 막 내.
언니 근데 언니 그거는 괜찮아 언니는? 나는 걔랑 엄청 편하게 대하잖아.
응. 넌 진짜로 진짜로 막 나 응원하는 게 넌 나도 너무 며칠 동안 느껴져서.
나는 나는 그거다. 다른 사람들도 내 눈치 안, 봐, 안 봤으면 좋겠고.
나도 내 나도 그 마음이야.
나, 내, 나는 다른 사람 눈치 안 보니까. 그리고 사실 진짜 안 봐도 돼. <laughs> 언니 literally 안 봐도.
어. 나, 나 진짜 미안해. 나 하고 나오라고 했는데.
어! 이거 뭐야?
나오자마자.
야, 이런 장면이 나온다고?
이거 진짜 드라마에서잖아.
어, 너무 귀엽다.
야.
이 아침에 눈 떴는데 화장실에서 나오는 거 보고 뭐 이렇게 하는 거.
너무 드라마다.
야.
아 근데 너무 귀엽.
와.
진짜 나 이러고 나갔는데 지금 현규, 현규가 왜? 현규 갑자기 밖에 있어.
근데 언니 귀여워.
아니 이러고. 예뻐. 네? 누구세요?
저예요.
어, 왜?
왜 도망가?
아, 어떡해.
봤네.
어, 뭐야, 이 귀원이 소설 보는 것 같아, 지금.
와,
거의.
귀엽다 이거.
와, 나 가슴 깊숙한 곳에 멜로 있었네. 아, 어, 없었는 줄 알았더니. 어.
죽은 줄 알았거든.
어, 나 죽은 줄 알았는데 있었어, 있었어.
저 지금 거의 이강순 내가.
아, 있었어.
아, 나도 이런 경험 있고 싶다.
진짜 드라- 아, 근데 진짜 드라, 드라마 와.
왜 도망가? 왜 도망가?
여기는 드라마네.
와.
누구세요?
저예요.
어, 왜?
왜 도망가?
아, 근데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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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뭐해?
나? 어? 언니 거 있는데.
아, 그래?
어, 언니 거 있어.
뭐해? 혼자야?
어, 아니, 나연이 있어.
아, 알았어, 알았어.
근데 잠깐 미안해.
가자.
아니, 나 안 갈래.
왜?
한 잔만 더 하자. 오빠가 어떤데? 물어보자.
뭐를?
오빠 마음을.
나 해은 누나랑 놀려고 하는데.
놀려고 하는데.
와, 대단하다.
와, 세네.
아, 근데 해은 씨 입장으로 보면 너무 멋있다.
세다.
너무 내 남자라면.
너무 멋있지. 너무 멋있지.
술 가지러 왔어?
응. 같이 가자.
더 노는 거 아니야?
방에서 더 마시자.
좀 너 놀고 있었잖아.
뭐라고?
근데 지금 더 마시려고 하는 거 아니야?
누나랑 더 마시려고.
왜?
왜? <laughs> 뭐가 왜?
내가 의장인 줄 알았어?
아, <laughs> 뭔 소리세요? 아, 당연한 거죠, 그거는.
당연한 거라고?
아, 그건 당연한 거죠.
그때까지는 긴가민가 했죠. 그냥 지연이랑 시간 보내고 나서 또 나랑도 시간 보내고 싶구나 그런 마음이었고 뭐지 싶은 마음이었어요, 그냥.
오늘 너무너무 심심했거든.
응.
밥 먹을 사람도 없고.
응.
그래서 나는 약간 내일 밥 같이 먹자가 그런 의미인지 몰랐어.
음, 그래.
뭐 변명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누나 믿기는 나름인데.
아, 그래?
응.
야, 나는 아까도 너가 지연이랑 들어가는 모습 보고 되게 좀 그랬거든.
속상했어?
아, 그치? 그랬지.
나는 말한 이유가 그거였어. 돌아오겠다고.
어?
잠깐 얘기하고 올게.
음, 맞아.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지.
응. 지연 여기 불러와서 딱 얘기했어. 없다고 그럴 일은. 난 해은 누나랑 계속 할 거라고.
너 진짜 노빠꾸구나.
응.
아, 진짜? 음.
여기 앞에 가서 얘기를 하고 여기 앉혀놨다가 그냥 보냈어. 해은 누나 불러야 될까 이제 가자고.
음. 아, 진짜?
응.
뭐지 했지. 분명히 현규 아까 나랑 술 마시자고 했는데.
네.
아, 둘이 정신 똑바로 했지?
아, 당연하지.
오케이.
아, 귀여워.
응.
없을까 봐 그런가 보다. <laughs>
근데 나는 그랬어 누나.
음.
속상해 안 했으면 좋겠어.
아니, 어, 근데 아- 아까는 속상했어.
아야.
아, 미안해. 아까는 그런 마음은 들긴 했어.
그치?
응.
네, 진짜 설렜어요. 네, 진짜 설렜어요. 어떻게 그래요? <laughs> 사실 진짜 지연이랑 방에도 같이 들어가는 모습 보고 되게 질투나고 서운하고 그런 감정이었거든요. 근데 또 현규가 눈앞에서 그렇게 확신을 또 주는 말을 하니까 아, 너무 좋았어요.
야, 현규야, 아, 야, 해은 씨만 꼬시지 나까지 꼬시면 어떡하냐.
아, 나 진짜, 나 진짜 설레어 죽겠어, 지금 들어보는데.
아, 나 진짜. 야, 나랑 쌈디 형까지 꼬시면 어떡하냐. 아, 정말. 진짜.
귀연이 소설인 줄.
확신 완전 주는 거지, 진짜 저건.
현규는 근데 지연이한테 마음 어때? 어, 지연이랑 무슨 얘기했어? <laughs> 이렇게 물어봤거든? 무슨 얘기했을 것 같아? <laughs> 그런 거에 내가 뭐 흔들릴 것 같아? 이렇게 말하는 거야.
진짜? 멋있다.
그게 더 매력적인 것 같아, 그래서. 진짜.
멋있다, 언니.
그래서 나도 나도 현규한테 마음이 크지 않은 줄 알았는데 지연이가 막 그렇게 좀 현규한테 대시하는 걸 보니까 그 질투도 나는 거야.
그래.
아니, 어, 나 워낙 나 관심 그렇게 크게 없는 줄 알았지. 그냥 데이트만 좋았을 뿐이라고 생각해서.
그럼 오늘 지금 데이트 갈 생각이 어때? 설레?
오늘 어 오늘은 설레. 설레.
응, 그렇게 느껴져.
좋았어 오늘?
당연하지. 너무 행복했지.
얼만큼?
진짜 행복했지. 너무너무 행복했지.
응.
아, 다 모이나 보다. 뭐라?
보고 있어. 가자.
좋았다, 그치?
응.
음, 또 모이라니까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어. 아휴. 천천히 가자. 무슨 일 있을지 모르니까 <laughs> 천천히 가줄래?
왜 그렇게 떨려?
아니, 그냥 지금 보니까. 서울에서도 이런 적이 있었거든. 다 같이 어쨌든 모여서 뭐 뭔가 big, big issue가 항상 있었어.
응.
이런 선택하는 거라든지. 그래서 지금 모이는 것도 뭔가 큰 게 있을 것 같아.
울진 않게 해줄게 내가.
야, 진짜 든든하. <laughs> 진짜 든든해. 이렇게 멋있을 수가.
무엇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긴장하지 말고.
어.
굳었어. 해은 씨 굳었어.
그래서 어떡해.
지금 심장을 이렇게 약간 잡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?
어, 숨 막혀.
와.
옆에서 들어.
여보세요.
음, 누나.
어, 오래 기다렸지.
제주도에서 있던 시간들이 너무 즐거웠고 행복했어.
그리고 누나가 안 울었으면 좋겠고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어. 그냥 내가 더 웃게 해주고 싶은데 그냥 누나가 어떤 선택을 하던지 나는 괜찮으니까
음.
누나가 택하고 싶은 걸 선택해. 고마웠어, 누나 덕분에.
나도지.
응.
나도 너무 즐거웠어.
그냥 제 있는 마음 그대로 말했어요. 그냥 너무 둘 다 행복했었으니까 데이트들이.
딱 제가 알고 있던 현규 마음이었어요. 그 며칠 동안 현규가 계속해서 해줬던 말들이었고 누나가 어떤 선택을 하든 존중한다고 너무 배려심 있고 너무 그냥 나의 행복을 바래주고 그런 마음이 또 다시 느껴져서 너무 고마웠죠.
기다린다.
내가 가도 괜찮지? 갈게.
잘 가.
갈게.
채워줄 그런 사람, 그 사람을 만나서 오직 서로를 사랑했던 그 시간들에게 언젠가 웃으며 두 손을 흔들 날이
오래 기다렸어?
꽤?
꽤?
나아졌네.
당연하지. 몰랐어?
난 몰랐어.
진짜?
응.
왜 몰랐지?
울었네.
왜 몰랐지?
울지 말고. 난 몰랐지.
왜 몰라?
난 모르고 있었어. 응.
근데 그래도 나는 너한테 표현 어제 많이 했다고 생각했거든.
알지, 근데 길었잖아.
그래도.
칠 년.
음.
충분히 이해해. 그래도 고마워. 너 선택해줘서.
고마울 게 없지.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하는 건 게.
그래도. 더 이상 누나가 안 울었으면 좋겠고, 저는 해은 누나를 더 알아가고 싶고, 더 웃게 해주고 싶고, 더 행복하게 해주고 싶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저도 함께 있으면 즐겁고. 왜?
아니야, 아니야. 안 가도.
다 얘기 끝났어?
얘기도 끝냈고 마음도 정리된 상태였고.
음, 다행이네.
어제가 되게 나한테 중요한 날이었던 것 같아. 마음 결정하는데.
이젠 더 좋은 일만 있을 거야. 기쁜 일만 있을 거야. 행복해야지.
그치. 안 울게 해주겠다 했잖아.
그랬어?
응? 기억 못한다고?
아니야. 부끄러워서 그래.
눈앞에 현규를 보니까 딱 결심이 서지더라고요. 진짜 제주 와서는 진짜 현규가 선물 같은 사람이었어요. 난 너가 되게
음.
선물같이 온 것 같았어.
고마워. 나도 오니까 누나가 선물이었어.
아, 진짜?
응.
아.
신기해. 어떻게 처음부터.
음.
맞아.
그 마음도 안 변한 것도 신기해.
첫날부터 왔으면 어땠을까? 난 그래도 계속 누나였을걸?
음, 그럴 수, 너는 그럴 것 같아. <laughs> 진짜 그랬으면 내가 울지도 않았을 텐데.
그러게. 제주도가 더 즐거웠을 텐데.
근데 내가 힘든 시간을 겪어서 내가 지금이 너가 더 소중한 것 같아.
그치?
고마워, 행복하게 해줘서.
다행이다. 예뻐서.
아이고. 아유, 나 갑자기 아니 왜?
왜 이렇게 좋아해요? 왜 이렇게 좋아해요?
아, 너무 좋아.
아니 왜 속삭이면서 얘기해?
아, 나 너무 설레요. 아, 사귀고 싶다.
아 너무 또 여기 우리 지금 이어폰 이렇게 듣고 있는데 너무 자세하게 들리잖아.
아, 내 해은이가 되고 싶다.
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어,
이게 스킨십 너무 많네.
내가 얼마나
그리고 지금
그리고 지금
아, 행복해. 아, 너무 행복합니다.
그리고 지금 주세요. 그리고 지금 그리고 지금.
뭐야?
어, 나 내가 떨려 막 심장이.
안 떨렸어?
난 떨려서 더 설레서 더 즐거워.
진짜로? 아, 나 소름 돋았어.
진짜 와.
와, 진심 소름 돋았어.
아, 나 소름 돋아 진짜.
너무 좋아.
찬란하게 부르는 시절 지금의 우리 들어 날아봐 쏟아지는 머금어 눈부신 빛이 되고
나 진짜 소름이야. 와.
어, 소름 돋아.
진짜 소름 돋았어요. 진짜.
와.
아,
소름 돋았어, 진짜.
진짜 축하드립니다, 진짜. 와.
아.